맞지? 판비씨 영보다 작거나 같다 조건 들어가면 되죠. 맞습니까? 잘 봐. 내가 x축에서 그 함수 에프엑스가, 함수 에프엑스가 영보다 아래로 볼록인데 영보다 작은 애가 없어. 여긴 작은 애 있잖아. 얘는 없잖아. 얘 작은 애 없잖아. 그럼 판비씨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를 원하는 거야. 알겠죠? 오케이. 그림으로서 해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십사 번 이 차 부등식 영보다 크다의 해가 없도록. 자, 여기서 중요. 십사 번 문제는. 여기서 이 차라는 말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이 차라는 말이 있지? 얘가 영이 아니라는 기본 정보가 깔려 있다는 말이야. 오케이? 그죠? 근데 영보다 크다인 해가 없도록. 그러면 봐. 영보다 큰 해가 없는 것은 그림이 어떻게 되기를 원하는 거야? 잘 봐. X축이 이렇게 있는데 영보다 큰 쪽이 아예 그림은 안 돼. 그럼 아래로 볼록일 수가 없는 거야. 위로 볼록일 수밖에 없는 거야. 맞지? 그러면 영보다 크다인 애가 없으면 이런 거 가능하고 이런 거 가능하지. 접하는 것까지. 맞지? 그죠? 일단 첫 번째 조건은 뭐 들어가요? K 플러스 이 위로 볼록돼야 되니까 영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지? 맞지? 그 다음에 두 번째, 판배시 D는 영보다 작아도 되고 같아도 상관없어요. 이 조건 두 개 들어갑니다. 알겠죠? 자, 그런데 십오 번 문제 보자. 십오 번 문제는 이 부등식이 a 빼기 이의 x제곱 마이너스 a 빼기 이의 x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인데 영보다 크거나 같다의 해가 오직 한 개 존재할 때 그랬어요. 얘는 이 차라는 얘기는 없어요. 오케이? 자, 이 차라는 얘기가 없어서 얘가 a가 이가 됐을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a가 이가 됐을 경우 생각해 보면 영이고 영이고 a가 이가 되면 이 빼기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해가 한 개가 된다. x 만족하는 x가? 그렇진 않지, 그지? 맞지? 여기에 x의 값을 만족하는 x 값이 영 곱하기 x 더하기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인 해가 뭐 x에 뭐 돼도 상관없잖아, 이거는. 맞지? 자, 이건 상관없으니까 됐고. 자, 해가 오직 하나 존재할 때 이 차식인데 영보다 크거나 같다인 해가 오직 하나 존재할 그럼 이렇게 되길 원하는 거 아니야? 영보다 큰 건 없고 같은 것만 한 개 있는 거. 맞지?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얘가 해가 한 개밖에 없으려 그러면 영보다 큰 거는 x축 위에 있는 건데 x축 위쪽에 해가 한 개밖에 없다는 것은 요거 한 개밖에 없다는 요거죠. 맞죠? 그러면 위로 볼록돼야 되니까 a 빼기 이가 영보다 작아야 되겠고 첫 번째. 그러면 판비씨 D는 영보다 두 번째 영이 돼야 돼. 접해야 되니까. 그죠? 판비씨 D는 제로가 되고. 그러니까 조건이 다 다른 거야. 문제마다 상황에 따라 원하는 게 다르니까.
자, 비슷비슷하게 가는데 십육 번 봅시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고 싶어요. 자, 여기는 부등식인데 a가 이 차 부등식이란 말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면 이 차가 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체크를 해야 돼. 무조건 판별식 D를 때리는 게 아니에요. 이 차 일 때만 때릴 수가 있는 거야. 맞지? 그래서 얘는 첫 번째로 뭘 나뉘느냐? A가 영일 때와 두 번째 A가 영이 아닐 때를 나누는 겁니다. 오케이? A가 영이 되면 이 차식이 안 되는 거잖아. A가 영일 때는 영, 영 집어넣으면 이는 영보다 크다니까 부등식 만족하죠? X가 뭐가 되든지 간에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하지? 맞지? 그러므로 A가 영이 돼도 돼, 안 돼? 되지? 맞지? 그 다음에 A가 영이 아니라는 것은 이 차식이라는 게 이 차 부등식이라는 게 확보가 되는 거야. 오케이? 이 차 부등식 확보되는데 영보다 크다인 해를 갖고 싶어. 항상 크고 싶어. 이렇게 되기를 원하는 거지. 맞지? X축 위에만 있고 싶어. 맞죠? 그러면 판별식 D는 영보다 어떻게 돼야 됩니까? 작아야 돼요. A는 영보다 어떻게 되면서? 크면서. 조건 두 개 들어갑니다. 이거. 오케이? A 양수, D는 영보다 작다. 두 개 들어갑니다. 어, 선생님 왜요? 위로 볼록이면 안 돼요? 이렇게요. 지랄하나 위 밑에 계속 내려가잖아, 언젠가. 맞지? 선생님 지랄한다 하면 안 되지? 지랄한다 요거 아닙니다. 국어사전에 나온대. 자, 국어사전에 나오면 요거 아닌가 알지? 자, 자, 그래서 조건 두 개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세 가지 형태의 부등식을 봤는데 다 다르지만 조건 내가 어떻게든 그 문제 상황에 맞게 들어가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문제를 봤을 때 진짜 이거는 그래도 선생님이 많이 어려운 게 안 가져왔지만 아무리 어렵게 나와도 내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 차 부등식인지 이 차 함수인지 방정식인지 내가 이걸 무슨 관계를 원하는 건지 해봤자 이 차 함수 그래프 그릴 정도, 그리고 판별식 D하고 그 사용하는 그 원리가 어떻게 되는지만 체크만 하면 돼요. 해봤자 판별식 D는 이런 원리에 의해서 흘러가고 내가 이런 그림을 원하는지 이런 그림을 원하는지 이런 그림을 원하는지. 그래서 지금 보면 너희들이 그림도 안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이거 모르겠다 이래 되는 거야. 그림 그려놓고 내가 원하는 형태가 어떤 그림을 원하는지, 이런 그림을 형태를 원한다 그러면 난 조건을 뭘 추가를 시켜야 되는 건지 그런 걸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그거 풀, 다 풀고 선생님 답지 줄 테니까 문제 푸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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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떨어지죠 이제. 자, 선생님 자리 저 밖에 다 안내해 줄 테니까 원래 예린이 여기 있고 전부 다 보통 자기 자리 알지? 자기 자리 가자. 이거, 이거 앉아있으라. 그리고 나중에 채점하고는 쌤이 쌤한.